이벤트 존은 포토 스튜디오랑 랜덤 파스 갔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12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라인프렌즈 들렸다 오느라 다 닫아버렸어요. 지민이 컵홀더 나눔 받았어요. 아, 예쁘다. 포토월 두 군데서 사진 찍는데 지금 1시간 넘게 시간을 소요한 것 같고요. 숨차. 그리고 지금 본인 확인 부스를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가서 팔찌를 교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부스를 가려고 해요. 드디어 입장권 팔찌 받았습니다. 리플렛이랑 위플리 적립 카드 줬는데 리플릿은 열어보면 되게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안내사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아, 진짜 서울콘은 다르다. 현수막이나 안내판 이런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별거 아닌데 이거랑 이름 봐주세요. 네.
네. 어떻게 알았지?
지금 3시 반도 안 됐는데 못 들어가고 허탈하다. 아까 전에 만든 것들 지금 몇 개가 남았는데 옆에 계신 분들한테 나눔을 하려고 해요.
Thank you. Thank you.
아, 진짜 최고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마지막 공연이라서 그런지 서울만 다시 새롭게 의상까지 다 새롭게 했고, 그래서 너무 뭔가 선물 받는 기분이었고, 폭죽도 진짜 이렇게 폭죽 많이 터뜨린 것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진짜 축제 분위기였고 너무너무 멋있었고, 진짜 오늘이 끝나지 않기를 바랬는데 호비가 너무 멋있었어요. 네, 저희는 그러면 이 여운을 가지고 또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